할아버지, 아, 엄마 미쳤어. 일어났다고.
일어났다면 일어나. 빨리 세수하고 정신 차려.
어머, 어머. 너무 귀엽다, 얘.
아침에 잘 먹어야 돼.
아니.
저러다 또 싸운다.
네.
그죠? 저러다 싸워 또. 이게 아유, 아유, 아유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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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지금 아침까지 먹었어, 지금.
어, 왠지 굉장히 지금 무서워요.
단백질도 먹은 상태.
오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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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머나!
뭐하니? 내려와, 내려와. 야!
아이고.
내려온나?
아우.
어떡해.
야, 형제들 저렇게 싸울, 싸울 땐 무섭게 싸우는구나.
그만해라, 지금 아침이다.
아유.
저거 왜 이래 오늘 진짜. 도현아, 니 왜 그래 형한테?
형 언니도 폰하고 내 머리 때렸어. 도현아 언니 이렇게 했다고.
네가 먼저 했다 또.
머리가 다 뽑아버렸어.
아침부터 기분 안 좋게 만들지 마. 딱 그만해. 어, 현진아! 어, 현진아!
잠도 안 깼는데.
근데도, 근데도 잠도 안 깨고.
힘들 일어나. 일어나 어서.
아이, 속상해.
아침에.
아이.
일어나, 얼른. 일어나. 눈 떠, 눈 떠, 눈 떠.
어머.
어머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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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